망원경으로 천체를 관측하면 어떻게 보일까요? 천체 망원경을 이용하여 다양한 천체를 관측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렌즈를 이용하여서 빛을 모아 종이를 태울 수가 있습니다. 돋보기를 이용해서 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초점을 잘 맞추면 이렇게 선명한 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천체 망원경은 천체에서 오는 빛을 모아 상을 만들고 이를 확대하여 관측하는 도구입니다. 이와 유사한 기능을 하는 것에 현미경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미경과 구조가 유사합니다. 천체 망원경은 현미경처럼 작고 미세한 물체를 가까이에서 관찰하는 게 아니라 크고 멀리 있는 천체가 관찰 대상이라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관찰 대상에 해당하는 천체에서 오는 빛을 모으는 대물렌즈, 상을 확대하여 눈으로 볼 수 있게 하는 접안 렌즈, 대물렌즈와 접안 렌즈를 연결해주는 경통이 있습니다. 경통을 적위와 적경 방향으로 조정할 때 필요한 경통을 고정하는 나사는 현미경의 조동 나사의 역할을 합니다. 천체를 관찰하면서 미세하게 망원경을 움직이게 하는 나사는 현미경의 미동 나사의 역할과 유사합니다. 현미경으로 물체를 관찰할 때 저배율로 먼저 상을 찾고 관찰한 후 고배율로 더 확대하여 관찰하듯이 망원경도 저배율부터 관찰합니다. 천체 망원경은 저배율일 때 시야가 넓은 현상을 이용하여 천체를 찾을 때 사용하는 보조 망원경이 있습니다. 망원경이 흔들리지 않게 고정해주는 삼각대, 경통과 삼각대를 연결해주는 가대, 망원경의 균형을 잡아주어 잘 움직이게 하는 균형추가 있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천체 망원경을 조립하는 순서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삼각대를 세우고 가대를 끼우고 가대에 균형추를 끼운 다음 경통을 가대에 고정합니다. 경통이 무겁기 때문에 값비싼 경통을 고정시키기 전에 균형추를 먼저 끼워야 경통을 안전하게 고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 보조 망원경과 접안 렌즈를 끼웁니다. 마지막으로 균형을 잡습니다. 천체 망원경의 경우는 경통을 관측하고자 하는 물체를 향하게 한 후 보조 망원경의 십자선 중앙에 물체가 오도록 망원경을 조절하여 접안 렌즈로 물체를 관찰합니다. 보조 망원경은 배율이 낮아 시야가 넓어 관측하려는 천체를 찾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보조 망원경을 파인더라고도 부릅니다. 태양 표면을 관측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맑은 날 태양이 잘 보이는 곳에 천체 망원경을 설치합니다.
그림과 같이 천체망원경의 접안 렌즈 쪽에 종이를 고정한 태양 투영판을 끼웁니다. 경통이 태양을 향하게 하여 경통 뚜껑을 열고 태양 필터를 장착한 후 태양의 상이 투영판 가운데로 오게 경통을 조절합니다.
태양을 관찰할 때는 보조 망원경은 사용하지 않으므로 뚜껑을 열지 않습니다.
태양 투영판을 앞뒤로 움직여 태양의 상을 선명하게 맞춘 다음 보이는 모습을 그리고 관측 일지의 관측 내용을 기록합니다.
태양을 5분 정도 관측한 다음 경통 뚜껑을 닫아시키고 다시 관측합니다. 접안 렌즈로 태양을 직접 보면 아주 위험합니다. 망원경의 렌즈로 모여진 태양빛이 눈을 태워버릴 겁니다. 또한 망원경 자체에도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태양 필터를 장착한 후 투영판에 투영된 상을 관찰해야 합니다. 태양 필터는 거울처럼 대부분을 반사하고 일부만 통과하게 도와줍니다. 대물렌즈의 앞부분을 제거한 후 태양 필터를 끼우면 됩니다.
달을 관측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달을 관측할 수 있는 시각을 확인합니다. 초승달이나 상현달일 때 달 표면의 특징이 잘 보이므로 이 시기에 관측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림은 해가 진 후 매일 같은 장소에서 같은 시각의 달을 관측한 모습입니다. 달이 공전하기 때문에 달은 매일 서에서 동으로 약 13도씩 이동한 위치에서 보입니다. 초승달은 일몰 때에 서쪽 하늘에서 볼 수 있으며 상현달은 일몰 때 남쪽 하늘 중앙에서 볼 수 있습니다. 보름달은 일몰 때 동쪽 하늘에서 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두워지기 전에 시야가 트인 장소에 천체망원경을 설치한 후 경통이 달을 향하게 조절한 다음 보조망원경에서 십자선 중앙에 달이 오도록 경통을 조절합니다. 접안 렌즈를 통해 관측한 달의 모습을 관측 일지에 그립니다.
저배율로 먼저 관측한 다음 고배율로 관측합니다. 달은 태양만큼은 아니지만 빛이 강하여 달 필터를 접안렌즈에 장착한 후 관찰해야 합니다.
행성 관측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인터넷을 이용하여 오늘 밤 관측할 수 있는 행성을 조사한 후 행성을 관측할 수 있는 시각과 위치를 확인하고 이 행성이 위치한 주변 별자리를 알아둡니다. 관측 시각이 되면 확인해둔 별자리를 먼저 찾은 다음 행성을 찾습니다. 천체 망원경으로 행성을 관측하면서 그 특징을 관측 일지에 적습니다.
망원경으로 천체를 관측하면 태양은 표면에 흑점이 보입니다. 금성은 매우 밝게 보이고 화성은 붉은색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목성은 적도 부근에 줄무늬와 대적점이 보이고 토성은 고리가 보입니다. 천체 망원경의 성능에 따라 천체를 자세히 볼 수 있는 정도는 다릅니다. 그러나 맨눈으로 관측하는 것보다 천체 망원경으로 관측하면 천체를 크고 밝게 볼 수 있습니다.